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대성전기 컨벡션 히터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화장실과 사무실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리모컨, 온도 조절 기능이 편리하며 즉각적인 난방 효과로 겨울철에 정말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아미즈 전기 컨벡터 히터는 안전하고 냄새, 소음 걱정 없이 조용하게 빠르게 따뜻함을 제공합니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지며 IPX4 방수 기능으로 욕실 사용에도 안심입니다. 3위입니다. 신일 라디에이터 겸용 컨벡션 히터 SEH-CH2000A는 자연 대류형 난방으로 조용하고 안전하게 사용 가능. 슬림한 디자인과 직관적 조작법으로 누구나 쉽게 쓸 수 있어요. 전도 안전장치와 알루미늄 방열판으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밀스탠드 벽걸이 전용 전기 히터는 세련된 디자인과 저소음으로 쾌적한 난방을 제공합니다. 이동이 간편하고 안전 기능도 훌륭해 겨울 필수 아이템으로 적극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홈플래닛 리모컨 컨벡션 히터 NDFL1709R는 세련된 디자인과 안전한 기능을 갖춘 제품으로 자연스럽게 따뜻함을 제공하며 공간 활용도가 높아 만족스럽습니다. 편리한 리모컨 조작과 안전장치가 장점이지만 소음과 온도 조절 시간이 다소 아쉽습니다.